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을 보시고 산으로 오르셨다. 그분께서 자리에 앉으시자 제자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입을 여시어 그들을 이렇게 가르치셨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온유한 사람들, 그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그들은 흡족해질 것이다. 행복하여라 자비로운 사람들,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볼 것이다. 행복하여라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의 자녀라 불릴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사람들이 나 때문에 너희를 모욕하고 박해하며 너희를 거슬러 거짓으로 온갖 사악한 말을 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서로 인사 좀 나누세요. 아유, 제가 정신을 어디다 빼놓고 사는지, 응? 중간까지도 눈치를 못 챘어요. 특히 1독서가 요한 묵시록이다 보니까 그 마지막 날에 대한 복음이 왠지 맞는 것 같아 그러면서 그냥 읽었어요. 아이, 참. 전에 어떤 사람이 이제 교황님께 가갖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교황님, 우리 성인으로 딱 선포하는 그 성인품에 올리는 거는 교황님께서 하시죠. 교황님이 그렇지, 내가 하지 그랬어요. 그러면은 저를 성인으로 선포해 주세요. 그런 거예요. 교황님이 막 웃으시면서 아유, 그 성인품에 올리는 거는 죽은 사람만 하는 거라고, 살아있는 사람 하는 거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럼 교황님, 제가 가서 죽은 척하고 있을 테니까 성인으로 선포해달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교황님이 또 껄껄 웃으면서 자네가 가서 죽은 척을 하면은 내가 자네를 성인인 척하는 사람으로 선포해 주겠다고. 여러분, 성인은 좋은 거죠? 네, 성인인 척하는 거는요.
아우, 저 사람 성인인 척하고 있어 이러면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네, 성인을 따라하고 이렇게 하는 건 좋은 거지만, 오늘 우리는 모든 성인 대축일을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보낼 때 이 모든 성인 대축일 할 때 이 성인은 교황님이 성인품에 올리는 그 성인하고 다른 거예요. 오늘 성인은 뭐에 좀 더 가깝냐면은 구원받은 모든 사람, 구원받은 모든 사람이 좀 더 가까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인으로 공경하고 있지 않은 분들 중에서도 하느님 나라에서 그 영원한 천상잔치에서 하느님과 함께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겠죠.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통칭해서 하느님과 함께하고 있다 해서 성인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그런 모든 분들을 기억하는 날인데, 자, 그런데 재밌는 풍습이 하나가 있어요. 사실은 어저께 그리고 이번 주간에 이제 많이 하는 그 축제가 있어요. 원래는 영어권에서 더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미국에서도 하고 우리나라에서도 와갖고 뭐 어저께 뉴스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태원에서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했다 뭐 그런 뉴스 나오잖아요. 이게 무슨 축제예요? 할로윈이라는 축제예요. 근데 이 할로윈이라는 축제가 그 옛날 말로 All Hallows Eve 그래갖고 모든 성인 대축일 전날 밤 그 뜻이에요. 그 Hallow가 옛날 영어로 그 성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갖고 이브는 이제 전날 저녁이에요. 그래서 그 정인인데 왜 이런 게 생겼냐면은 원래는 이 켈트 사람들이 축제 중에서 서우인이라는 축제가 있었어요. 이게 무슨 축제냐면은 한 해가 끝나고 겨울로 들어갈 때 하는 축제였어요. 이게 겨울로 들어간다는 건 어떤 거냐면은 옛날 사람들 생각에는 겨울은 죽은 시기예요. 왜? 겨울에는 이렇게 풀이 자라요, 안 자라요? 잘 안 자라. 추워. 그러니까 이 겨울은 죽은 시기예요. 그리고 이제 봄부터 새로운 생명의 시기가 시작되는 건데, 이 겨울이 죽은 시기이기 때문에 10월 말일이 되면은 이제 한 해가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겨울로 시작되는 시기를 이렇게 잡았어요. 물론 이게 정확히 시기가 언제냐 그러면은 조금 차이가 날 수는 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정확한 그날이 아니라 그냥 그걸 기념하는 그 날짜만 남게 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래갖고 그 축제가 있는데 이날에 뭐를 하냐면은요, 어떻게 이 사람들이 생각했냐면은 한 해가 끝나고 겨울, 곧 죽음의 시기가 시작될 때 이게 왜 오냐면은 저승의 문이 열리고 죽음의 기운이 이 세상으로 확 밀려오는 거예요. 그럼 그때 그 죽음의 기운과 함께 뭐가 같이 오냐면은 저승에 있는 그 혼령들이 세상에 와. 그러면은 이 혼령들이 와서 뭘 하냐면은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살피면서 나는 죽었는데 넌 살아있다니 억울하다 하고 끌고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집도 참 사람 안 사는 것처럼 이렇게 불도 꺼놓고 있으면서 나는 귀신처럼 변장해. 그러면 혼령들이 이렇게 왔다가 너 살았냐 봤는데 귀신이야. 아, 넌 우리 편이구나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풍습에서 유래돼 갖고 이런 축제가 있었어요. 있었는데 근데 이제 그리스도가 전해지면서 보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어떻게 하지? 응? 원래 이제 모든 성인 대축일은 다른 날이었는데 아, 사람들한테 이걸 알려줘야겠어. 저승에 가면은 그렇게 응? 마지막 날, 한 해가 끝나는 날 저승에서 풀려와서 이 세상에서 돌아다니면서 살아있는 사람 잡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돼요? 자, 하느님 앞에 서서 심판을 받고 구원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구원을 받고 하느님과 함께 그 영원한 천상잔치에 함께하게 되니까 야, 그렇게 안 돼. 그냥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거니까 그걸 기억해라 해갖고 고날을 그냥 모든 성인 대축을 정한 거예요. 옮겨서 정했어요. 뭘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의 죽음 이후의 삶이 하느님과 함께하는 그 영광과 기쁨의 삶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날을 정한 거란 말이에요. 뭐 아니라고요? 저승에서 나가고 억울하다 이렇게 다니는 거 아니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성인 대축을 정해서 우리의 삶의 희망이 어디 있느냐? 어디 있어요? 하느님과 함께하는 그 구원의 날에 있다. 이걸 알려주는 날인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내일은 뭐를 해요? 위령의 날. 오늘은 천국에 계신 모든 이와 함께 하느님을 찬미하고 아, 우리도 그렇게 되고 싶어요 라고 하는 날이면서 또 뭐라냐면은 그 하늘에 계신 성인들께 그러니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저희도 당신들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하루를 하느님 말씀에 의지해서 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왜? 왜 이게 가능해요? 우리가 또 우리 교리 중에 있죠. 모든 성인의 통곡을 믿으며. 그렇죠?
이게 왜 되냐면은 물론 우리의 그 죄와 부족함은 예수님께서 갚아주셨지만 오늘날에도 우리는 또 잘못을 또 저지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통곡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은 사실 이거는 저는 설명하는 게 오히려 더 어색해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내가 은행에서 대출 받았어. 도저히 못 갚겠어. 근데 내 친구 중에서 되게 이렇게 좀 재산이 많은 친구가 너 힘들어? 그러면서 갚아줬어요. 그럼 나는 은행에 돈을 갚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은행에서 걔가 나한테 돈 줬지만 이거는 너한테 빌려준 거니까 네가 나한테 갚아야 돼. 이러면서 끝까지 다 받으려 그래요? 아, 돈만 들었으면 됐어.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제가 말하는 게 이상하지가 않죠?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하늘에 계신 모든 성인들과 함께 어떤 거예요? 우리가, 남이가, 응? 우리가 하느님을 따르면서 함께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인데 저희를 위해서 하느님께 빌어주십시오. 당신들이 했던 그 하느님 안에서 누리셨던 그 은총의 공로를 저 또한 따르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로를 나누어 받고 우리도 은총 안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죠. 이게 모든 성인의 통곡에 대한 교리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만약에 우리의 삶이 나 혼자가, 나 홀로 절대적으로 책임져야 되는 그런 삶이라면은 이 교리는 무용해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아까 말한 것처럼, 중간에 얘기한 것처럼 은행에서는 야, 네가 빚진 거는 무조건 네가 갚아야 돼. 네가 벌어서 갚아야 돼. 딴 놈이 갚아주는 건 소용없어. 네가 빚진 건 네가 벌어서 갚아야 돼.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 삶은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 삶은 모든 이와 서로 이어져 있어요. 함께하고 있어요. 그럴 때에만 우리 삶이 살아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 구원에까지 함께하도록 하느님께서 이끌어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어서 뭐래요? 내일은 위령의 날. 오늘은 우리가 천상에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 구원받은 형제자매들을 기억하면서 아이고 너무 좋겠습니다. 나도 여기 함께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 저희를 도와주세요 하는 날이라면은 내일은 뭐예요? 죽은 이들을 기억하면서 연옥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그분들이 어서 빨리 하느님 자비 안에 머무르기를 이렇게 청하는 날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우리가 이렇게 뭔가 좋은 걸 하고 나면은 우리 사람이다 보니까 떡고물 좀 안 떨어지려나 생각이 들까요, 안 들까요?
솔직히 여러분 뭐가 열심히 뭔가 하고 좋은 거 하고 나면은 그래서 좀 떡고물 좀 안 떨어지려나 이 마음 들어요, 안 들어요? 들잖아요. 그렇죠? 나쁜 거 아니에요. 그냥 사람 마음이 원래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는 되게 좋은 떡고물이 있어. 뭘까요? 연옥에 계신 분들이 자기의 죄의 정화를 마치고 하느님의 자비를 온전히 받아들이게 되면은 그래서 천국으로 함께하게 되면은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준 우리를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실까요? 안 기도해 주실까요? 기도해 주신단 말이에요. 그걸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성인들을 기억하고 연옥 영혼들을 기억할 때에는 첫 번째로는 우리 구원이 하느님 안에서 이루어졌구나. 그래서 우리도 그 구원의 길로 초대를 받았구나 하는 것을 기억함과 동시에 또 하나는 우리가 서로 서로를 위해서 사랑하고 아끼고 기도해주고 힘을 줄 수가 있구나 하는 것을 같이 기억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모든 성인 대축일을 보내면서 우리가 어디로 초대받았어요? 천국으로, 하느님 나라로 초대받았다는 것을 기뻐하시고 그 천국으로 가는 여정에 나 홀로 외로이 가는 거예요? 아니면은 우리가 다 함께 서로 도와주고 협력하고 부족한 이들에게는 같이 나도 배려하고 또 도움이 필요할 때에는 도움도 받고 하면서 함께 가는 거라. 함께 가고 또 우리보다 앞서서 이 길을 먼저 가신 분들께 첫 번째 느끼는 감정은 뭐예요? 감사도 좋은 건데 사실은 아유, 미카엘은 훌륭해서 감사부터 시작하는구나. 너 참 대단하다. 저는 솔직히 첫 번째 느끼는 감정은 뭐냐면은 아, 부럽다. 어? 아니에요? 아니 솔직히 부러워요? 안 부러워요? 부러워요. 아, 부럽다. 어? 그리고 부러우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 누군가를 부러워할 때는 뭐예요? 나도 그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되고 싶은 거예요? 안 되고 싶은 거예요? 되고 싶은 거죠. 저기 그렇게 되고 싶어요. 그러니 저도 당신을 닮을 수 있게, 당신들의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또한 이처럼 하느님의 영원한 잔치, 하늘나라의 기쁨과 생명에 초대받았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또 내가 어떻게 하면은 그 길을 갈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성인들을 통해 은총을 받기를, 그 전구를 청하면서 오늘 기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 또한 우리가 초대받았구나, 우리가 이 구원의 길로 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같이 기뻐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 그분들의 공로와 그분의 도우심, 그리고 나도 당신들처럼 되고 싶어요 하는 그 마음으로 함께할 수 있기를 청하며 이 미사를 봉헌합시다.